오늘의 리뷰 트리가 머신, 머신 바이크, 트리가 머신 크레인 드릴입니다. 두 개의 제품은 일단은 패트카이저의 서브 메카인 것 같네요. 우선 토리가 바이크 머신 박스 아트고요. 각 측면과 후면에는 각각 기믹이 나와 있네요. 다음 토리가 머신, 머신 크레인 and 머신 바이크, 드릴입니다. 특이하게 두 개의 mecha가 들어있는 디자인이네요. 그 측면, 또 뒷면, 옆면, 그 다음에 윗면 이렇게 광고가 되어 있고요. 먼저 트리거 바이크, 넘버 4번이네요. 레인저의 다른 팁과 같이 뒤에 트리거가 있고, 그 다음에 숫자와 바이크 형태의 머신입니다. 기본적인 디자인은 비슷하네요. 근데 데카레인저가 생각나는 디자인. 앞바퀴는 일단 회전되고요. 뒷바퀴도 역시나 회전이 됩니다. 밑에는 역시 동일하게 임시핀이 있고요. 뒷부분은 팔을 장착할 수 있는 조인트가 있네요. 뭔가 검은색 실루엣의 로보캅이 생각나는 디자인입니다. 이거를 당기면 앞에 바이크가 바퀴가 이렇게 튀어나오네요. 이게 트리거 요요라는 기술인 것 같아요. 그럼 트리거 머신 바이크 보이스 체인저의 결합. 특이하게 격발을 하면은 자, 다음으로 필살기.
<laughs> 자, 그러면은 패트카이저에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3호기를 분리. 이 상태에서 다시 머신 트리거 바이크를 켜라. 자, PATKAISER 바이크라고 이름이 불러집니다. 핑크의 메인 mecha가 변경되면서 이렇게 바이크가 오른쪽 손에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트리거를 발동하면 이렇게 요요가 되는 것처럼 바이크가 앞바퀴가 나오는 겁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 부분이 손처럼 되어 있네요. 자, 마치 손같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딱히 사운드 기믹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손에서 튀어나오는 연출만 할 수 있네요. 자, 다음은 머신 5번 트리거 머신 크레인과 트리거 머신 드릴이 되겠습니다. 노란색과 하얀색이 조합이 되어 있는 크레인, 트리거 머신 크레인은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네요. 정면부에는 패트레인저의 마크, 그 다음에 크레인 기믹을 이용해서 가지고 노는 제품인 것 같네요. 특이하게도 바퀴가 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아래도 인식핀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크레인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기믹이 있고요. 트리거를 발동하면 이 크레인 바가 움직입니다. 이 상태에서 안에 있는 머신을 하나 더 나오게 되는데 이 친구가 드릴입니다. 트리거 머신 드릴은 옆에서 이렇게 앞부분을 당겨주면은 이렇게 드릴이 나옵니다. 이 친구도 동일하게 인식핀이 있고요. 드릴이 있는 부분과 그다음에 간단한 디자인, 조그맣게 트리거 모양이 있긴 하네요. 귀엽네요. 자, 그럼 이 친구들도 한번 VS 체인저에 결합을 해보죠. 우선 트레인 상태에서 VS 체인저의 결합. 이 상태에서 격발음을 사용하면 경적 소리가 들리네요. 필살기.
자, 다음으로 드릴 사용해보죠. 폭발음. 뭔가 뚫는 듯한 느낌의 폭발음이 들리네요. 자, 이어서 바로 필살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패트카이저와의 합체, 바이크를 분리하고 팔을 결합. PATKAISER 스트롱. 팔이 상당히 길어졌죠? 이 상태에서 드릴을 분리해서 다시 드릴을 전개, 그리고 밑에 손잡이를 빼주고 반대쪽 손에다가 결합을 해주면 완벽한 변형입니다. 작은 드릴인데 무장으로 쓰니까 좀 웃기네요. <laughs> 자, 크레인도 앞으로. 이 형태가 PATKAISER 스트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대의 메카를 합체하면은 스트롱 바이커가 되는데 간단합니다. 우선 다시 원상태로 돌리면 네, 수편에 있는 2호기 메카를 분리, 바이크를 결합. 이 상태가 패트롤 카이저 스트롱 바이커입니다. 기존 제품에서 팔만 바꿔준 기믹이라 딱히 별다를 건 없고요. 팔만 바뀌는 게 마치 가오레인자 시리즈 같은 느낌이 나네요. 상태에서도 트리거를 전개해서 팔을 기믹을 전개할 수 있죠. 본작은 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루팡 카이저도 리뷰를 해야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다음 리뷰로 또 찾아올게요. 바이바이.